자동차는 원래 돈 많은 부자들이나 탈 수 있었던 거 알고 계셨나요? 우리 같은 서민들은 구경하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자동차를 대량 생산을 못하던 시절이었고 그때 가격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1900년도 초에 지금의 아반떼를 살라고 하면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가격을 줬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백날 일해도 사기 버거운 페라리 가격의 자동차를 어떻게 사냐고요. 그런데 현재는 사회생활만 하면 누구나 아반떼 정도는 살 수 있는데 이것을 가능하게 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포드 자동차의 창시자 헨리 포드죠. 다들 살면서 포드라는 브랜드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국인들의 자존심 머스탱을 떠올리실 것 같고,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2019년도 12월에 개봉한 포드 대 페라리를 떠올리실 것 같아요. 이 영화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꼭 한번 보세요. 정말 띵작입니다. 여튼 오늘은 포드 자동차의 창시자 헨리 포드에 대해 알아볼 건데, 포드 자동차의 창시자? 라고 하면 금수저 이미지가 강하지 않나요? 돈 많으니까 저렇게 회사를 차렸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헨리 포드는 흙수저였습니다. 헨리 아빠는 아일랜드에서 온 이민자였습니다. 고향인 아일랜드에서 농사지을 땅이 없어 미국으로 오게 된 케이스죠. 아무 걱정 없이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미국은 헨리 아빠에겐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그렇게 미국 미시간주 디어본에서 농사를 하며 살고 있었는데 1863년 헨리 포드가 태어납니다. 헨리는 어려서부터 밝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는데 도무지 농사일엔 흥미가 없었어요. 헨리는 기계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 일화로 헨리는 집 주변에는 시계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시계를 보기만 하면 순식간에 분해를 했다고 해요. 그걸 본 헨리 아빠는 어이가 없어서 집에 있는 멀쩡한 시계 그만 망가뜨리고 이거나 가지고 놀아 하는 심정으로 12살 헨리 생일 때 회중시계를 선물로 사줍니다. 헨리는 선물을 받고 너무 좋아하면서 그 시계마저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선물 받고 좋아했다면서 그 시계를 왜 또 분해하는지는 이해는 안 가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번엔 노하우가 생겼는지 조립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다시 분해하고 조립하는 걸 반복하더니 12살에 시계 박사라는 타이틀을 얻습니다. 해서 주변 이웃이나 친구들의 시계가 고장나면 완벽하게 수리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1876년 헨리가 13살이 된 해에 헨리 엄마가 병에 걸려서 아주 위독한 상태가 됩니다. 헨리는 의사를 모시고 오기 위해 이웃마을로 말을 타고 달려갑니다. 하지만 헨리가 의사와 함께 집에 돌아왔을 땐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죠. 이때 피눈물을 흘리면서 말보다 빠른 것을 만들고 말겠어 라고 결심하는 한편 기계 따위 제발 집어치우고 농사일에 착실하게 배우라는 아버지의 잔소리가 심해집니다. 결국 유일하게 자신을 이해해주던 어머니가 농장에 안 계시니 미련 없이 가출을 하기로 마음먹고 미시간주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인 디트로이트로 갑니다. 그리고 작은 공장에 취직을 했는데 6일 일하고 잘렸습니다. 헨리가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공장의 업무 과정을 단순하게 고침으로써 작업 효율을 향상시키고 필요 인력을 줄일 수 있는 기획안을 대뜸 내놓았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회사에서 잘리자 헨리는 까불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조용히 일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러다가 선박 엔진을 만들던 회사에 취직해 3년 동안 중공업 전반에 대해 배우고 1883년 웨스팅하우스 컴퍼니에 입사합니다. 이 회사는 자동차를 제작하거나 수리하는 일을 했는데 웨스팅하우스에서 만든 자동차는 1시간에 20km밖에 못 갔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라기보다 무거운 짐을 옮기는 트랙터로 사용하거나 농장에서 탈곡 작업을 하는데 주로 이용됩니다. 헨리는 회사를 다니는 동안 선박 엔진을 만든 경험, 지금 회사에서 자동차를 제작, 수리한 경험을 바탕으로 증기자동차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증기자동차 원가가 비쌌습니다. 헨리는 모든 사람들이 탈 수 있는 값싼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목표였기 때문에 이 증기자동차로는 답이 안 나온다 판단하여 웨스팅하우스에 사표를 던지고 다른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러던 와중 헨리의 지인으로부터 가스엔진을 수리해달라는 부탁을 받습니다. 헨리도 이때 가스엔진은 처음 봤지만 이론은 알고 있어 성공적으로 수리를 합니다. 이때부터 가스엔진에 대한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는 한편 클라라라는 여성을 만나 결혼하게 됩니다. 헨리는 조용히 가스엔진을 연구하고 싶은 마음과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위해 1888년 디어본으로 가 아빠의 농장을 물려받습니다. 낮에는 농장에 있는 나무를 베어 내다 팔고 밤에는 가스엔진 연구를 계속합니다. 그런데 가스엔진 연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었는데 한 가지 난관에 부딪힙니다. 바로 전기 문제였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골머리를 썩히고 있었는데 마침 일렉트로 컴퍼니로부터 기계공으로 일해달라는 스카우트 제의를 받습니다. 이 회사는 토머스 에디슨이 세운 전기회사였는데 에디슨 하면 보통 전구를 최초로 발명한 사람이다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전구를 최초로 만든 사람은 험프리 데이비드라는 사람인데 왜 많은 사람들이 에디슨이 전구를 개발한 줄 아냐면 그가 전구를 실용화할 수 있게 개량시켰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1891년 헨리는 아내와 함께 디트로이트로 이주해서 낮에는 회사 생활, 밤에는 자동차 연구를 계속하더니 1년 후에 자신의 첫 번째 가솔린 자동차인 쿼드리사이클을 만듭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은 자동차였습니다. 최대 시속이 34km이고 후진은 안되고 바퀴도 자전거 바퀴였으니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되는 게 세계 최초의 가솔린 자동차는 1886년 벤츠의 창립자 칼 벤츠가 이미 만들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헨리는 그 이후 꾸준히 개량을 하여 1899년에 어느 정도 자신이 만족한 성과를 내자 에디슨의 일렉트로 컴퍼니로부터 퇴사하고 자신에게 투자하겠다는 사람을 모아서 디트로이트의 오토모바일 컴퍼니라는 회사를 설립합니다. 하지만 막상 투자를 받고 보니 내 뜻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투자자들은 빠른 자동차를 만들어 비싼 가격에 팔아 이윤을 남기려 했으니까요. 헨리는 대중들이 살 수 있는 값싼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지만 3년 동안 그런 방향으론 지원을 전혀 못 받았습니다. 이에 헨리는 자신의 인지도를 높여 다시 투자를 받아 회사를 세울 생각으로 과거보다 더 압축된 엔진을 만들어 자동차 경주에 참가합니다. 그리고 1901년에 시속 115km까지 달리는 자동차를 만들어 경주에서 승리합니다. 자동차 경주에서 승리한 헨리는 엄청난 광고 효과를 가져오며 많은 사람들이 헨리에게 투자하려고 줄을 섭니다. 하지만 헨리가 경주에서 승리했을 당시 헨리하고 2등의 차이가 얼마 안 난 게 분했던 건지 투자 제의를 잠시 미루고 자동차 실험을 계속하는 와중 1902년에는 헨리가 세운 오토모바일 컴퍼니에서 퇴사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력을 쏟아 자동차 실험을 한 결과 1903년에 자동차 경주에서 시속 128km까지 가는 자동차를 만들어 다시 한번 승리합니다. 이번에는 헨리하고 2등의 격차가 무려 800m나 났다고 합니다. 헨리는 이제 이 정도의 인지도를 가지고 있으면 투자를 받더라도 자신이 원하는 자동차를 만들 수 있을 거라 판단하고 1903년에 자신의 자본금 10만 달러를 가지고 포드 모터 컴퍼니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 포드 모델 A를 출시했는데 나름 성공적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1904년까지 1700대가량이 팔렸으니까요.
이에 포드 모델 B, 포드 모델 C, 포드 모델 F를 출시하였지만 매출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헨리는 자동차 가격이 비싸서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제일 비쌌던 모델의 가격이 2000달러나 됐으니 말이죠. 그래서 헨리가 가격을 낮추려고 하자 투자자들이 심하게 반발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에 세웠던 자신의 회사가 데자뷰처럼 떠오르는 겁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헨리는 지금까지 번 돈을 모아서 자신의 지분 58.5%까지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바로 비싼 모델들을 단종시키고 자동차 개발에 힘을 쏟아붓습니다. 그 결과 1908년 8월 12일 드디어 헨리가 원하던 보급형 자동차 포드 모델 T를 개발합니다. 포드 모델 T는 850달러에 판매가 되었는데 당시 다른 회사 차들이 평균 2000달러에 팔고 있었던 걸 감안했을 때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더군다나 일반 사람들도 경정비가 용이하도록 설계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구매했습니다. 포드 모델 T는 출시되고 1년 동안 6,000대가량, 2년 동안 1만 대가량, 3년 동안 18,000대가량 팔릴 정도로 초대박을 칩니다. 하지만 헨리는 자동차 가격을 더 낮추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타길 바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격을 더 낮출 수 있을지 고민을 하던 와중 어느 날 도축장을 지나가게 되면서 소고기를 다듬을 때 사용하던 이동식 트롤리를 보고 이것을 자동차 생산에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바로 실행에 옮깁니다. 원래 한 명의 작업자가 부품 하나를 조립하는데 20분이 걸렸는데 이 시스템을 적용하니 13분대로 단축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적절한 높이와 속도를 찾는 실험 결과 5분 만에 부품 하나를 완성시키게 됩니다. 이것을 차량 생산 전체에 적용을 시켜보니 기존의 자동차 한 대를 만드는데 12시간 30분이 걸리는 거를 1시간 30분으로 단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913년에 포드 공장은 움직이는 조립 라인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도입하여 본격적으로 자동차를 생산해 나갔습니다. 해마다 물가와 인건비는 상승했지만 포드 모델 T의 가격은 계속 낮아지더니 1917년에는 350달러까지 가격을 낮추어 진정한 보급형 자동차를 완성시켰습니다. 또한 유럽과 호주에서 포드 모델 T가 생산되더니 1918년 당시 지구상의 자동차 반이 포드 모델 T였습니다. 포드 모델 T는 1927년까지 계속 생산되었는데 단종될 때까지 누적 판매량은 1500만 대에 이릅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이 헨리 포드를 국민적 영웅으로 떠받드는데 그 이유가 앞서 설명드린 자동차를 대중화한 것이고 나머지 하나가 중산층을 확대시켜서입니다. 1914년에 헨리는 파격적인 임금 정책을 발표했는데 기존에 하루 2.34달러 받던 일당을 5달러로 인상시키면서 중산층의 확대를 촉진시켰습니다. 게다가 1922년에는 근무 시간을 하루에 9시간에서 8시간으로 줄이더니 1926년에는 우리에게도 친근한 주 5일제를 도입시켜 주 40시간으로 전환시켰습니다. 그리고 대박적인 게 우리나라 삼성급 기업이 투자자 없이 회사 지분을 100% 다 가지고 있는다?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헨리는 1919년에 자기 아들 에셀을 시켜 헨리가 가지고 있는 지분 이외에 41.5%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온전히 포드 가문의 회사로 만들죠. 여기에 하나의 썰이 있는데 에셀이 인수한 41.5%를 가지고 있던 투자자들은 2500배로 불려받아갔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잘나가고 운이 좋았던 헨리에게도 말년에는 불행했는데 1943년 헨리 아들 에셀 포드가 위암에 걸려 죽습니다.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헨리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많이 지쳐 1945년에 에셀 아들인 헨리 포드 2세에게 회사를 물려주고 헨리는 1947년 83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